이곳은 올드 플라자 처치입니다. 최초의 교회인데요. 천칠백팔십일 년 구월 사일이란 글자가 아주 선명해 보입니다. 여러분, 최초의 교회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주 좋은 향기가 나고 있죠.
네. 이게 무슨 향이 너무, 향기 너무 좋아요. 야, 아직도 사용하고 있는 교회인데요. 촬영 협조를 위해서 사무실을 찾았는데요.
In this church or marriage?
근데 그곳에 뜻밖의 신기한 책을 발견했습니다.
Can you see this? There is just outside. Just, just yeah.
오랜 옛날 이곳에서 결혼식을 올렸던 사람들의 명단이라는데요.
There is secret, right?
Yeah, it's uh, eighteen seventy-six.
You cannot see. Not inside, just outside.
Okay.
Thank you. Wow. 이게 the old marriage, right?
Yeah, yes.
People, they're, you know. 야, 이게 천팔백칠십육 년 팔월부터 천구백삼 년도 팔월까지 거기에 이 교회에서 결혼하신 분들의 목록이 이 안에 있는 거예요. 이야, 이 정말 참 대단하다. 근데 안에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왜냐면 정보 그 보호 차원에서 안에 못 보여드려요. 근데 밖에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살짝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안 돼, 약속했어요.
근데 이거 이렇게 오래되면 박물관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살짝 안 돼요. Thank you so much.
교회는 크고 화려하진 않지만 오랜 역사의 숨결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차분한 분위기의 교회 안. 저마다 간절한 기도의 제목들을 내어놓습니다. 그 옛날 초기 이민자들은 과연 어떤 기도를 했을까요?
여러분, 이게 뭐같이 보이세요? 전 가로등인 줄 알았는데 이게 종이에요?
예, 저 이거는 종이에요. 사실 종이라는 의미는 아니고 랜드마크 중에 하나예요.
네.
캘리포니아가 어, 길들은 보통 해안도로로 시작을 했었는데 그 길 해안도로 시작한 게 바로 미션 때문이에요.
네. 음.
어, 주니페로 세라라는 신부님이 이쪽에서 미션을 개척을 하셨는데 미션의 아버지라고 부르는 분인데 샌디에고에서부터 샌프란시스코, 사실은 샌프란시스코의 북쪽에 나파밸리 와인으로 유명한 거기 소노마 밸리까지 스물한 개의 미션이 있어요.
네, 나파밸리. 네, 와인. 네.
그 스물한 개의 미션의 총 거리가 육백 마일이에요.
음. 음.
미션과 미션의 거리는 평균 삼십 마일 정도가 되고 거기가 보통 수도사들이 전도를 하기 위해서 하루 정도 움직일 수 있는 거리가 삼십 마일 정도였다고 해요.
음. 음.
물론 군사들도 그 정도는 움직일 수 있었죠. 근데 그게 역사적으로 아주 중요한 미션들인데 아무도 관심을 안 가져주는 거예요.
음.
그때 천구백이 년에 어, 패사데나에 살던 애나 피처라는 여자가, 여성분이 그것들을 한번 부각시키기 위해서 랜드마크로 만들자고 하고 그거를 허락을 받고 가장 먼저 엘에이에 만들게 된 데가 바로 여기였고, 나머지는 샌디에고에서부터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소노마 밸리까지의 미션들 사이에 이게 다 있죠.
네네. 음.
그래서 백일 번 프리웨이를 타고 가다 보면 삼 마일 간격이니까 약 삼 분마다 오른쪽 왼쪽에 이게 하나씩 나와요.
음. 여기 이렇게 줄 달아서 치면 종소리 나긴 나갈 것 같아요, 그죠?
어, 예, 움직이면 종소리가 나요. 실제 종을 달아둔 거예요.
음.
지팡이 모양에다가.
그렇구나. 야, 이거 얘기 안 들으면 그냥 지나갈 것 같아요.
<laughs>
천구백이십팔 년 세워진 엘에이 시청은 삼십이 층으로 천구백육십사 년까지 가장 높은 건물이었습니다. 존 파킨슨과 존 오스틴 등의 건축가들이 지진이 자주 발생하는 지역 특성을 감안해 진도 팔 점 이에서도 견딜 수 있게 설계했지만 천구백구십사 년 발생한 대지진으로 건물 일부가 파손돼서 삼억 달러 이상의 막대한 비용을 들여 칠 년 동안 복원공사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건물 어딘가 낯익지 않으세요? 영화 슈퍼맨에서 클락이 근무했던 데일리 플래닛 신문사가 바로 엘에이 시청입니다. 여러분, 여기 최초의 어, 소방서 건물에 어, tour 오피스가 있는데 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그리고 열 시, 오전 열 시, 열한 시, 열두 시 각 시간마다 어, 투어를 시켜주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있대요. 그래서 여기서 정보지도 받을 수 있고 와서 투어도 해주실 수 있고 아니면 셀프 투어도 가능하니까 어, 이 색다른 분위기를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엘에이는 볼거리, 즐길거리가 넘쳐나는 곳입니다. 조금만 알고 보면 새롭게 느껴지는 곳들이 아주 많죠. 도시 곳곳에 숨겨진 얘기를 알아가는 재미가 일상의 작은 활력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완소에서는 갑오년을 맞아서 딱 맞는 스포츠를 준비해봤습니다. 건강하게 살기 프로젝트, 오늘 주제는 바로 승마입니다. 말을 만질 때 강아지같이 이 밑- 아래를 턱 있는 데를 만져야 좋아한대요.
그리고 목을 두들겨 주고요.
아, 목을?
예. 왼발을 여기 끼시고 한 번에 짚고 툭 하고 올라가세요.
네.
그렇죠. 잘하셨어요.
어.
예.
야, 이게 살짝 앞으로 숙이니까 배에 힘, 예, 그, 그 복부의 힘이, 저항이, 야, 이거 이래서 자세 교정이 되는 거구나.
가슴을 펴고, 네. 무릎을 조이기가 더 편하죠? 네. 뒤로 누우시면 안 돼요, 절대로.
네.